올뉴모닝 이천이십 년식 사만 오백. 어, 부동액 이런 것들은 깨끗합니다. 근데 미션 오일은 완전히 오염이 심하게 돼서, 네, key on 이제 시동 걸고요. 팔 점 오 리터 세팅해 놨어요. 사 단 오토미션 적용돼 있습니다. 일단 회수 중이고요. 미션 오일 상태가 한번 봅시다. 여기는 사 단짜리면 게이지가 있어서 이렇게 찍어보면 거의 뭐 엔진 오일 색깔 나요. 이게 좀 가혹 조건에 따라서 교환 요망인데, 지크 멀티 오일 넣을 거예요. 사 단, 팔 단. 요 새 오일이 어떤 정도, 어느 정도냐면 새 오일 찍어보면 요렇게 나와야 돼요. 요게 정상이에요. 근데 아까 같은 요거는 이 오른쪽이 지금 이 사만 킬로미터 탄 미션 오일이고 왼쪽은 신유입니다. 미션 오일은 엔진 오일과 다르게 유압유예요. 엔진 오일은 윤활유인데 이 미션 오일은 유압유이기 때문에 오일 슬립이라든가 충격이 발생될 수 있어요. 그래서 미션 오일 같은 경우는 사 단, 오 단 같은 경우는 뭐 사만 킬로미터, 오만 킬로미터, 거의 저희가 이 년 사만 킬로미터 권장하는데 교환 주기를, 그리고 육 단 같은 경우는 오만 킬로미터 권장하고요. 뭐 가혹 조건에 따라 교환 요망이라고 돼 있는데 찍어보면 새까맙니다. 육 단짜리 무교환 오일도. 팔 단도 마찬가지고요. 여기 신유고 오른쪽이 이제 폐유 나오는 오일입니다. 색깔이. 일 차 폐유량은 지금 이 점 삼 리터, 신유는 이 점 이 리터 넣었고요. 지금 이 차 폐유 회수 중입니다. 보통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드레인 방식으로 많이 지금 교환을 하는 거고요. 미션 오일은 무조건 뭐 몇몇 차들 빼고는 이 순환기로 무조건 교환을 해야 돼요. 그래야지만 뭐 각 클러치 안에 있는 오일이 시동 걸면서 오일 펌핑 되면서 다 배출이 된, 가능해요. 그냥 드레인으로 하게 되면 절반 정도밖에 교환이 안 되기 때문에 좀 효과 보기가 힘들죠. 오토 미션 오일은 순환기로 교환 요망입니다. 이 차 회수량 오 점 이 리터입니다. 삼 차 하면 칠 점 오 리터? 이제 작업, 교환 작업 다 끝났고요. 네, 상태 보면, 예, 요렇게 나옵니다. 지금 팔 점 오 리터 넣고 추가 오일 아답터 주입으로 영 점 오 리터씩 두 번 넣었어요.
이 정도, 뭐, 이 정도 깨끗하면 거의 이제 유압은 정상적으로 형성이 될 겁니다. 차 출, 뭐 미션에서 이제 엔진 알피엠이 팔백이면 미션에서 뭐 슬립량 빠져도 거의 한 칠백팔십 이상, 칠백팔십, 칠백구십 알피엠 정도. 엔진에서 회전수 열 바퀴로 회전하면 미션에서도 똑같이 열 바퀴가 돌아가진 않아요. 이제 오일이라든가 각 클러치마다 회전하면서 유체 손실이 있어요. 약간의 마찰 손실이 있어서 최소한으로 줄어, 줄어들겠죠. 미션 오일을 갈음으로써. 그러면 연비는 당연히 상승하겠죠, 기존보다. 미션 내부적인 기아 부품이라든가 뭐 당연히 보호되고 또 수명 연장이 됩니다. 그래서 미션 오일은 주행거리 확인해서 권장하는 키로수에 교환해 주시기 바랍니다.